자, 저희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요. 누군지 아시나요, 혹시? 다들 아신다잖아요, 언니. 앞으로 나가. 야, 너도 일로 와. 잠깐 인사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. 자, 누구냐면요. 저희 뭐라고 해야 되지? 전 멤버입니다. 전 멤버. 맞습니다. 저희 정말 아무것도 몰랐는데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빨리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이에요. 안녕하세요. 구경하러 왔어요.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. 하하.
뭐 할래요? 네, 지금 일단 하고 있을게요. 일단 너 일단 해요. 얘 맞지? 맞죠? 자, 우리 다빈이의 솔로곡 일단 하고 있을게요. 다빈 솔로곡은요. 오늘 할로윈을 맞춰서 트와이스의 TT를 준비했대요. TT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.